안녕하세요. 부동산 중개 플랫폼 유튜브 채널 빈방입니다. 이번에 보실 방은 투룸이고요. 대구 수성구 상동에 있는 넓은 투룸입니다. 오백에 삼십팔로 합리적인 가격에 나와 있는 넓은 투룸 한번 보겠습니다. 현관에 들어서시면은 바로 이렇게 거실 겸 주방 공간이 펼쳐지는 구조이고요. 여기 아직 여기 보수가 하고 있어서 저쪽 방에 불이 안 들어오고 이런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일단 거실 보시면 굉장히 넓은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베란다에 가보시면 세탁기 그리고 넓은 베란다 공간, 빨래걸이 있고요. 그리고 거실 한편에는 이렇게 부엌 공간, 싱크대, 가스레인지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그 옆으로는 화장실 위치하고 있고요. 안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넓은 거실을 지나서 안방, 지금 아직 여기 형광등을 달지 않았는데 엘이디 등으로 교체 예정이고요. 이런 식으로 거의 정사각형에 가까운 방이 되겠습니다. 대구 수성구 상동의 넓은 투룸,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더 자세한 정보는 빈방 점 씨오 점 케이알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